명문 대학에 진학하기 위한 인도의 입시 경쟁은 그 치열함이 한국보다 한수 위다. 인구 3만의 이 작은 도시 코타에는 무려 100개의 입시 학원이 몰려 있다. 그 뿐만이 아니라 매년 이 학원들을 찾아 이 지역 인구보다 많은 4만여 명의 학생들이 몰려들고 있다. 가이 학원생 쓰나미다. 이 많은 학생들이 고향을 등지고 먼남먼이 도시까지 찾아온 이유는 하나. 코타시가 인도 최고의 명문, 인도 공과대학의 등용문으로 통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인도 공과대학 합격생 3명 중 1명이 코타에서 입시 학원을 다녔다. <목소리> If I I am in IIT, then t s my life is fully changed. Being in IIT means their ambition comes through. <웃음> <웃음> 지금 인도에서는 두뇌만 있으면 신분과 계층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인디안 드림 열풍이 뜨겁다. <laughs> 그 꿈에 날개를 달아주는 인도 공과 대학. 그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한 인도 학생들의 입시 경쟁이 더없이 뜨겁다. 고추 인도 입시생들의 하루는 한국의 고3 학생이나 스파르타식 학원생과 다를 법 없다. 특히 인도의 명문 인도 공과대학에 진학하려면 짧아도 3, 4년 동안 청춘을 저당 잡혀야 한다. 악아드도 지금 그 행렬에 참여하고 있다. o study for your i I 8 hours per day, for my study. Okay. For my IT day What is the value of IIT in your life? IIT is very important for me as it is one of the best colleges for engineering of India and it has value in all, world, all over the world. I, it is my ambition to get admission into IIT and, and to become a very good engineer from, from IIT. 어려운 가정 형편 부모님 두분 모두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좀처럼 희망은 보이지 않는다

पिछले साल भी सेवेंटी फाइव मिली थी कैरियर पॉइंट से और इस बार भी इसको नाइन्टी फाइव स्कॉलरशिप मिली है और उसके लिए बहुत अग्रसर रहता है हमेशा पढ़ने में ध्यान रखा रहता है इसका हम पेरेंट्स की तरफ से इसको पूरा सहयोग है हम अम इसको हमेशा कोऑपरेट करते रहते हैं और ये काफ़ी मेहनत भी करता है अपने हिसाब से सब मेहनत पूरी करता है ये हमको कहने की कुछ आवश्यकता नहीं पड़ती इसको 악샤드와 같은 꿈을 가진 학생들이 지금 코타의 학원으로 몰려들고 있다. 코타에서도 인도 공과 대학 합격생을 많이 배출하는 것으로 유명한 한 학원. 그래서 등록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인 이 학원에 악샤드가 다니고 있다. 악샤드는 지난해 치른 모의고사에서. 라자스탄 주 전체 수석을 차지했다. 좋은 성적을 거두었지만 그렇다고 긴장이 끈을 놓을 수는 없다. 경쟁 상대는 드넓은 인도 전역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우등생들이기 때문이다. 인도 공과대학으로 가는 입시의 관문에는 천문학적인 경쟁률이 놓여 있다. 코타의 학생들 중에는 정규 학교를 아예 그만두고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도 있다. 심지어 근처 학교에 등록만 해두기도 한다. 인도 공과 대학 입시 과목인 수학, 물리, 화학만 집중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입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원하는 학원에 등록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전쟁이다. 이 학원의 라오 선생님은 인도 전체에서 가장 유명한 일등 화학 강사다. 지난해에는 전체 학원생 460명 중 인도 공과대학 입학생을 무려 126명이나 배출하는 성과를 거뒀다. 이런 학원일수록 입시 과목인 수학, 화학, 물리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얻어야 등록할 수 있고 학원비도 비싸다. 그래도 학생들의 행렬은 끊일 줄을 모른다. 코타를 거치면 인도 공과대학이 입성할 수 있고 인도 공과대학 입학은 그 자체로 안락한 미래의 보증수표이기 때문이다 in your hometown i think there m u 왜 you came here? Uh, s A very famous teacher in, the, uh, in India, and uh, he, uh, he came to Bukaro and uh, showed us uh, his temple in Deepest Bukaro. There's a school in our city. So we knew and then we were inspired from this school. 인도 공과대학 입학 시험을 보는 것은 12학년을 마친 18세 학생들이 대부분. 최근에는 입시 경쟁에 일찌감 치뛰어든 16, 17세 학생들도 많아졌다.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상점들이 도시 곳곳에 속속 들어선 것이다. जो 어, वो टोटली स्टूडेंट पर डेवलप होता है, है। तो... और जैसे कि मेरे कोटा में बड़े बड़े इंस्टीट्यूट में तीन कैफेटेरिया मेरे से जैसे कि सर 300 परिवार मेरे से चलते हैं तो सर उस चीज़ से देखें कि हम इस इंस्टीट्यूट से कितने परिवार चलते हैं अपने सिंगल थे हमें बिजनेस में बहुत फायदा है मतलब मतलब जब हम दो रुपये कमाते थे आज आठ रुपये कमा रहे हैं इतना फर्क बड़ा हमें रुपये में परसेंट फायदा है यह बात है और फुल मतलब आराम है स्थिति से है 인도의 입시 경쟁이 이토록 뜨거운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인도 젊은이들의 꿈 인도 공과대학으로 향하는 길에서 그 이유 한 가지를 찾았다 아파트 신축공사장 바로 옆에 자리 잡은 한마을. 겉으로 봐서는 쓰레기나 고물 적치장 같지만 놀랍게도 이곳은 사람이 살고 있는 거주지다. 천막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은 담벼락 하나를 사이에 둔 아파트촌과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다르다. IT 강국으로 부상해 경제대국으로 우뚝 선 인도의 또 다른 얼굴인 것이다. 실제로 인도의 대학 진학률은 고교 졸업생 대비 10%에 머물고 있다. 낙후된 지역의 경우에는 빈곤층이 주민의 40%를 훌쩍 넘고 무상 교육 정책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초등학교 입학률은 40%를 간신히 웃돈다. 학교에 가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부모의 일을 돕고 돈을 벌어야 하는 아이들. 도시에서 사립학교를 다니는 아이들과는 인생의 출발점부터가 너무나 다른 것이다. 그래도 한 가닥 희망은 있다. 가진 것 하나 없어도 두뇌만 있으면 꿈꿀 수 있다는 것. 그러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 황금 열쇠는 바로 인도 공과대학 입학이다. 챗나이에 <목소리도> 위치한 인도 공과대학 마두라스 캠퍼스. 4월을 맞은 캠퍼스는 지난 4월에 치러진 입학 시험을 통과한 천재 새내기들로 가득하다. 천문학적 경쟁을 뚫고 인도 공과대학 입성에 성공한 이 학생들은 인도 각주를 대표하는 정예들이다. 어디서 왔건 어떤 종교를 가졌건 이들을 묶어주는 공통점은 하나: 모두가 일등이라는 것이다. 8월의 어느 무더운 밤 신입생 환영회가 열렸다. 입시 경쟁의 정글을 헤치고 승리를 쟁취한 학생들의 얼굴엔 저절로 자신감이 흐른다. 장기 자랑이 이어지고. बातों में उसके ग्लूकोज सी मिठास थी सांसों में ईथर सी खुशबू समाई हुई थी आंखों में रेडियम से एहसास हुआ आंख लड़ी रिएक्शन हुआ फिर लगने लगे उसके घर के चक्कर ऐसे न्यूक्लियस के चारों और इलेक्ट्रॉन जैसे एक दिन हमारे प्यार का इंफॉर्मेशन था जिस दिन उसके डैडी से मेरा इंट्रोडक्शन था मुझे ही वो ऐसे उछले Jesse, Ignition, i g n i t i g n i t i o n t i o n i े n i o n Ignition, i g n i t ी i o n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인도 공과대학에 합격했다는 커다란 성취감이 묻어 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두뇌 하나만 있으면 희망은 있다. 꿈을 이룰 수 있다. 이것이 인도 공과대학이 설립된 목적이다. 인도 공과대학을 설립하기로 결정한 것은 인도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는 자와할랄 네루. 오랜 수건이었던 인도의 독립을 달성한 네루는 피폐할 대로 피폐한 인도의 현실에서 넘치고 넘치는 자원인 두뇌에 주목했다. 그리고 그 힘으로 국가를 부흥시키는 두뇌입국이야말로 인도가 살아갈 길이라고 생각했다. 내류의 구상은 완전히 성공했다. 인도 공과대학 졸업생들은 세계로 진출하기 시작했고, 기술 엘리트로서 그 숨은 힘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인도 공과대학 졸업생들은 세계 각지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고, 오늘날 인도가 IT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밑거름이었다. 세적인 두뇌를 배출하는 인도 공과대학의 수업 광경이다. IT 강국 인도의 두뇌를 배출한 이공계 대학인 만큼 최첨단 설비를 갖춘 강의를 연상하기 쉽지만 아니다. 인도 공과대학 수업의 중점은 기초를 착실하게 다지는 것. 내학기 내내 필수 과목으로 들어야 하는 수학 강의는 특히 그렇다. 기초 과학에 대한 지식, 수학적 능력만 갖추고 있다면 아무리 복잡한 문제를 만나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 정석이나 모범 답안은 없다. 방정식 하나라도 다른 방법으로 풀수 있지 않을까 묻고 또 묻는 것이다. Uh, 실험실에서 강조되는 것 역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가가 아니라, 왜 일어나고 있는가이다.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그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라는 주장이다. What we, have is, uh, what we have is this, which uh, this sample is uh, equivalent to clinker, which is used, which is actually crushed while making cement. Uh, what we try and do is we find out how the, uh, the breakage rate of clinker, okay? And uh, it, is, it, is, it is pretty complicated, but uh, the experiment itself is simple. But once we do the experiment to, uh, to find the breakage rate, uh, we do a lot of calculations and analysis. 인도 공과대학의 실험실에서 대충 이해하는 건 있을 수 없다. 실험실에서 얻은 데이터를 이용해 머릿속에서 그 결과를 예측하게 한 다음 실험과 실습을 통해 직접 확인하게 한다. 고도의 분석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습득하게 하는 인도 공과대학의 교육 방식. 자신의 마을이나 학교에서 늘 1등이었던 학생들은 이곳에 와서 처음으로 자신보다 우수한 학생들을 만나게 된다. 또 다른 경쟁이 시작되는 것이다. Yeah, in initially it is a little shocking because I, I used to think I was, I was, you know, the first position in school after coming here. There is quite a lot of stress on us if, if you have to perform better than the others. But we take it positively. We see it as an opportunity to grow, to learn more. 실제로 인도 공과대학에 입학한 후 많은 학생들은 인생에서 처음으로 1등이 아닌 성적표를 받아보고 커다란 충격을 받는다고 한다. 때로 아주 드물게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다. 험난한 입시 경쟁의 관문을 뚫고 어렵게 들어온 인도 공과대학. 이곳에서는 또 다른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Um, the competition is there, but that is something we all here welcome because uh, that is something that uh, it, that will take us to the next level. It is only when we compete among people uh, who are as good as us that we can get better. 인도 사회에서 인도 공과대학을 졸업한다는 것은 장밋빛 미래를 보장받는 것과 마찬가지다. 코타에서 유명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프라모드시 역시 인도 공과대학 출신이다. 그가 학원 사업으로 큰 부를 쌓을 수 있었던 데는 인도 공과대학 출신이라는 점이 큰 작용을 했다.

크라모드 씨는 인도 공과대학을 졸업한 뒤 자신의 고향 코타시에 머물기로 결심했다. 인도의 젊은이들이 신분과 계층을 뛰어넘어 인디언 드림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고 싶었던 것이다. 가정 교사에서 출발했던 그는 지금 수강생 14만 명의 인도 최대 학원 원장이 되 있다. 그의 학원은 인도 전역에 퍼져 있다. 인도 공과대학의 합격생을 많이 배출하는 강사로 유명세를 탄 덕이다. 그 명성을 유지하기가 쉬울 리 없는 터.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그는 자녀들의 공부만큼은 자신이 챙긴다. 아이들은 학원에 다니지 않는다. One, 학원에서 수많은 학생을 가르쳐 온 만큼 어떻게 해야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learning at early age for small kids depends a lot of on their confidence level. in fact, me and my wife, uh, about a week ago, uh, you know, were fighting because of this reason. she scolded my elder daughter, you are not getting the answer, and then i helped her, and scenario got changed. now my elder daughter, uh, wait for me to come from office to get clarification for certain questions. Uh, she preferred to ask questions to me than her mother. Because you know she scolded her that you are not getting answer after explaining this question a couple of times. But I think that is not the way to handle kids, small kids, even for parents. 교실은 실제 입학 시험장을 방불케한다. 이 모의고사를 통해 자신의 장단점을 진단받기 때문인데 이 과정을 통해 몇십 점을 더 올릴 수도 있다고 한다. 인도 공과대학에 응시하는 학생은 매년 31만 명. 이중 합격생은 겨우 8600명 정도에 불과하니 단 1점으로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 2007년 인도 정부는 인도 공과대학에 응시할 수 있는 횟수를 2회로 제한하는 입시 개혁을 단행했다. 이제 인디안드림을 이룰 수 있는 기회는 일생에 단두번 그래서 인도의 젊은이들은 오늘도 입시의 좁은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경쟁한다. 인도의 젊은이들은 오늘도 입시의 좁은 관문을 if i am in iit then my attitude and personality will be totally changed and this i s l create opportunity 시험이 끝나자마자 학생들이 찾아간 곳은 문제 해결 센터 입시 준비로 겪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이다 코타 학생들의 유일한 목표는 인도 공과대학 합격. 그것은 곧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인디안드림의 실현을 의미한다. 서울의 대치동을 그대로 옮겨 놓은 듯한 학원도시 코타시. 여기에서 갈수록 뜨거워지는 입시열기의 배후에 인도의 또 다른 얼굴, 빈곤이 도사리고 있음을 알수 있었다. 독립을 이룬 후 인도가 두뇌의 힘으로 나라의 터전을 잡았듯 지금 인도의 많은 젊은이들은 인도 공과대학 입학을 통해 미래의 터전을 마련하려 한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코타시에는 인디언 드림을 이루기 위한 입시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